자, 우리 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오늘 흐름 뭔가 다시 오를 것 같으면서도 이평선에서 밀렸죠. 자, 로킷헬스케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게 뭐였죠? 투자 경고 종목을 유지해야 된다. 투자 위험 종목으로 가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계속 같은 얘기만 반복하고 있어요. 진짜 저는 한결같아요. 투자 경보도 연장, 세력의 노림수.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데 댓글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야, 그럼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오히려 경고 종목 해제돼야지 신용도 쓸 수 있고 위탁금 줄일 수 있고 좋지 않냐. 너가 하는 거 말이 안 된다. 자, 그런 분들한테 제가 한마디 드릴게요. 로킷헬스케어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됐던 게 언제죠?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또 다시 지정된 게 언제죠? 십이월 삼일이에요. 자, 시월 이십삼일 종가 얼마죠? 삼만 칠천사백오십 원이죠. 지금 종가 얼마예요? 칠만 원이에요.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되고 주가는 고공행진을 했다 이거죠. 그쵸? 그리고 재지정됐을 때는 살짝 밀리게 했지만 다시 올랐죠. 자, 이거는 뭐라고 했죠? 경고 종목을 해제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올렸던 이 세력의 물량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여기 답 나오잖아요. 경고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거다. 그러면은 왜 투자 위험 종목에까지 나왔을까? 자, 바이젠셀. 얘는 경고 종목이었다가 위험 종목까지 가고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자, 얘뿐만일까요? 지금 뭐 동양고속, 천일고속 얘는 좀 번외긴 하지만 얘네도 경고 종목이 되고 이게 십일월 이십일일인데 결국 어떻게 됐다? 투자 위험 종목까지 가고 지금 이제 거래까지 정지된 상황이죠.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지금 모든 이런 경고 종목, 위험 종목이 여러분들 좀 공포감이 들죠. 어, 이렇게 되면 좀 안 좋은 거 아니야 하는데 이렇게 돼야지 세력들이 더 주가를 핸들링하기 쉽다 이거죠. 세력들이 적은 물량으로도 쉽게 주가를 올릴 수 있고 개인들이 매도할 수 있는 그 유인을 제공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지금 로킷헬스케어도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지금 보면은 충분히 재지정될 수가 있는 게 뭐다? 일월 이일까지 해서 위에 세 가지의 기준이 부합하게 되면은 다시 경고종목 됩니다. 자, 일월입니다. 여러분들 로킷헬스케어 일월에 나올 수 있는 호재 어마어마하죠. 세력들 입장에서는 요거 어떻게 해서든지 경고 종목 만들어서 개인들이 던지게끔 유도할 거다 이겁니다. 굉장히 지금 좋은 시점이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냉정하게 봅시다. 주가 어떻게 흘러야지, 그래야지 다시 경고종목 될까? 그런 거 우리 좀 고민해봐야 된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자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요거 지금 일월에 나올 수 있는 호재가 있죠. 이거 진짜 중요한데 지금 일월에 나올 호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뭘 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어떻게든 더 많은 지분을 매입하려 하는 거고, 요런 좀 증권사 찌라시나 이런 전략자로 받으신 분들은 또 매도를 안 하려고 하겠죠.
요렇게 지금 개인과 세력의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는 누구 편에 서야 돼요? 우리는 개인이지만 세력들의 이런 플랜에 따라 움직여야 된다 이거죠. 자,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계속 경고 좀 경고 하는 이유는 요 자료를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자, 그래서 로킷헬스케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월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분명한데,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어떻게든지 경고주 다시 만들 거다. 그리고 다시 주가를 띄울 거다. 근데 그러지 못하면은 결국 올라도 제한적 상승, 오히려 하방으로도 갈 수 있는, 그리고 호재가 늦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다 이거죠. 자, 로킷헬스케어 어떻게 대응하는지, 어떻게 전략 짜야 되는지 알겠죠? 자, 요거 받아가시면 되니까요. 자, 요 자료 보고 어떻게 대응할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고요. 소통방만 입장하시면 전략 자료 그리고 라이브 영상 개장 전에 한번, 장 끝나고 한번 해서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여기서 저희 유튜브 종목들에 대한 얘기 같이 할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면 이런 거 다 해결되니까 참고하시고, 자, 소통방 입장 간단하다고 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자, 요거 클릭하시고 로킷헬스케어 그리고 간단한 설문조사만 됩니다. 자, 요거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기를 숫자 오나 대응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소통방 입장 빠르게 할 수 있게 도와드리니까, 자, 들어오셔서 전략자료 받아가시고 로킷헬스케어의 지금 세력의 전략, 정확히는 투자 경고 종목을 위한 그런 세력의 물량에 우리 휩쓸리지 않고 거기에 좀 올라타서 다시 올 상승에 우리 같이 한번 수익 내보자고요. 아셨죠? 요거 어렵지 않으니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자, 지금 이 경고 종목 재지정 여부 십이월 이일과 십이월 십육일 종가가 높아야 돼요. 자, 그럼 십이월 이일과 십이월 십육일 이쪽이니까 십육일 거 필요가 없고 십이월 이일 종가 일단 여기는 돌파하는 게 맞죠. 그리고 이 돌파하는 게 이거래 전보다 얼마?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야지 경고 종목이 돼요. 자, 그 냉정하게 봤을 때 이 일 전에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상승을 하면 뭐가 나와야 되죠? 진짜 뭐 상한가를 가고 다음날 십 퍼센트 오르거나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 올랐다가 또 이십 퍼센트 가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되죠. 근데 요런 경우보다는요, 상한가 한 번 가고 십 퍼센트 가는 경우가 더 많겠죠. 이런 케이스가 많겠죠. 확실히 뭐 십 퍼센트 넘게 가겠지만 상한가 갔으면은. 그렇게 봤을 때 대략적으로 주가가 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 이 가격을 넘으려면요, 그러면은 적어도 어느 가격에 있어야 되냐? 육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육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가 오르면은 팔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뭐가 된다? 십이월 이일 종가 팔만 삼천구백 원보다는 위에서 형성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적어도 육만 원 위에서는 종가를 유지해야지 뭐가 된다? 여기서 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 십이월 이일에 종가가 팔만 삼천구백 원이니까, 자, 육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오르면 팔만 사천 원이죠. 그러면은 다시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다 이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로킷헬스케어 주가는 이 경고종 해제를 위해서라면 적어도 요 안에서는 움직여야 된다 이거죠. 뭐 이 위로 올라가면 상관없어요. 올라가는 건 상관없는데 요 하단은 딱 정해서 가야 된다 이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럼 우리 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냉정하게 보자고요. 육만 원을 이탈하면 분명 다시 오를 거다. 이거는 무조건 팩트고, 육만 원 아래를 떨어졌는데도 만약에 주가가 오르지 않는다는 거는 세력이 이탈한 거다. 이슈가 없다는 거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당장 나올 이슈가 어떻게 보면은 이 일월 이십이일에 있는 글로벌 니 서밋이라는 행사예요. 이게 연골 정형 분야의 논의가 핵심인데 지금 아마 로킷헬스케어가 협력 중인 연골 재생 임상 및 기술을 발표하거나 파트너 연구자로 참여가 높다 이 말이죠. 자, 요것도 있고 뭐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국 연골 임상 학회 초록 채택 결과가 발표가 나겠죠. 그것도 한 일월의 중순, 자, 이때쯤 발표할 건데 당연히 이거 무조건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호재예요. 그러면은 세력들이 판단할 거다 이거예요. 저런 호재에, 자, 초록 발표만 해도 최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갑니다. 저런 호재에 다시 한번 띄우려면은 일단 경고 종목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올리는, 자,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로킷헬스케어 분명 확실한 건 이 라인이라는 게 잡혀 있고, 자, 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 적어도 요 일 번, 이 번 아까 말했던 해제 요건에 일 번 요건 충족하는 게 요 라인이니까, 자, 우리 냉정하게 그냥 떨어지더라도 그래, 그래도 일월 이일까지는 육만 원 라인까지 보면서 여기서 매수할지 말지를 결정하고 대응하자고요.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답이 나와 있잖아요. 답이 나와 있는데 이 답에 반하는 행위하지 마시고, 우리 적어도 지금까지 로킷헬스케어가 이 개월 넘는 투자경고 종목 지정 해제 요런 상황에서 주가가 급등했다는 거, 요런 거 좀 판단해 보고, 자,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자고요. 아셨죠? 자, 요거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제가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자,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진짜 뭐 오늘도 보면은 뭐 수익 내신 분들 많습니다. 자, 오늘 뭐 종가 매매로도 수익 분들 많고 이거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서 짧게 짧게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렇게 여러분들 용돈벌이 할 수 있게끔 종가 매매하고, 그리고 유튜브 종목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소통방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요런 대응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요거 뭐 진짜 전략 자료도 많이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어디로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시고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로킷헬스케어랑 간단한 세무 작성해 주시거나 아니면 공일공 사팔이 공사칠이 여기를 숫자 오나 대응 문자 남겨주셔서 소통방 빠른 입장 통해서 우리 앞으로의 대응, 그냥 개인의 관점에서가 아니고 세력의 관점에서 한번 매매할 수 있는 그런 투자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약속의 셋이 종가 매매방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매수가 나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직접 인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분명 이거 뭐 조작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은 특성상 과거의 모든 내역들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십일월 이십칠일 그리고 뭐 이십육일 다 그대로 이런 내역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인증이 된 게 보이시죠? 자, 다른 채널들처럼 말도 안 되는 수익 인증 올려놓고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그런 양아치방이 아니라 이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확인 가능한 진짜 내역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양프로는 이 급등주를 어떻게 잡을까 이건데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양프로 종가 매매 조건 검색식이 보이죠. 자, 여기에 검출되는 종목 중에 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신호 드리는 거고요. 자, 이 검색식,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건 검색식이 설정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거 하루 만에 만든 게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팔 개월 동안 수백 번의 매매를 반복하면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까지 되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했던 그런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 기법, envelope 기법, 자, 다양한 검색식이 보이실 텐데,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최종 완성된 끝판왕 조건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검색식에 검출되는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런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에이티에스에 구현할 수 있게 알려드릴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이거 알려주나 하시는 분들 있죠. 여러분들, 저는 단순하게 매매만 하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죠. 자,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는 내가 수익을 잘 보면 끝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는 뭐죠? 구독자분들이 늘어야지 이게 결과적으로 저한테 수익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다는 이런 모든 행위가 채널을 성장시켜주고 노출을 늘어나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식과 실시간 매매 신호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늘려드리는 거고, 반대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구독을 해주시고 이런 행위를 통해서 제 채널의 성장을 도와드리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다? 서로 윈윈 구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좀 납득이 가시죠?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양프로가 실제적으로 채널에 올려드리는 종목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매일 찍어드리는 사면이나 이뮨온시아, 고영 같은 종목은요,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자, 보이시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사면과 이뮨온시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렸고요. 자, 이 종목들 실제로 사면은 다음날 상한가, 이뮤온시아는 이십팔 점 육이 퍼센트라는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정말 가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 종가 매매방 그리고 검색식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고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자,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시청하신 종목명과 더불어 간단한 설문조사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거 왜 작성하냐? 지금 이 유튜브판이 정말 사짜들이 많다, 양아치 업체들이 많은데 타 업체 이런 좀 영업사원이나 리딩방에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자인 척하고 뭐한다? 정보를 빼간다 이거죠. 자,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요 구글 링크를 실제적으로 받는 겁니다. 저희는 웬만한 업체들 그 영업사원들 번호를 다 가지고 있고요. 그런 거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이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서 질문. 자, 저는 정말 다 좋은데 지금 시드머니가 없어서 다 물려 있어가지고 검색식이든 소통방이든 내가 따라갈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도 괜찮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자, 십만 원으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만 수익 나도 얼마죠? 자, 오천 원에서 만 원을 버는 거죠. 자, 이만큼 뭐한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 예를 들어서 A 종목에 천만 원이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마이너스 지금 삼백만 원에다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번 만큼 여기서 뭐한다? 손절을 하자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손절을 하면은 이게 내 원금에서 일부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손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서 얻은 수익과 뭐가 된다? 매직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날 약간의 수익이지만 그만큼 시드가 늘어났어. 기존에는 십만 원이었던 시드가 이십만 원이 되고 삼십만 원이 되고 나중에 이제 백만 원까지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수익으로 손절을 상쇄시키면서 시드를 키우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시드머니가 없어서 매매를 못한다. 자, 그런 말이 나올 수 없겠죠. 자, 여러분들, 자, 이 종가 매매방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자, 계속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요, 보름이면 여러분들 시드가 몇 배는 늘어나 있을 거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해 주시는 거 보이죠? 저희 정보방 따라오시는 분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드가 적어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뭐 할 수 있다? 내 계좌를 바꿔 나갈 수 있다 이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양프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셔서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오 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시면요, 자, 제가 만든 급등주 검색식과 더불어 약속의 시간 세 시 매매방 무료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이거 선착순이라 많이는 못 드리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 혜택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꿀 수 있고 지금 마이너스여도 기회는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 양프로가 도와드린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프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다. 자, 양프로 믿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영상에 다시 찾아뵙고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